여보, 장인어른 건강이 더 안 좋아지기 전에 서둘러야 해. 집 명의부터 받아놓자.
그래, 요양원은 당신이 알아본 그곳으로 하자. 시설이 뭐가 중요해. 혼자 계시는 것보다는 훨씬 좋을 거야.
당신 아버지 집 팔면 3억은 받을 수 있을 거야. 아, 요즘 돈 없었는데 마침 잘 됐어. 이번 기회에 외제차도 하나 사자. 장인어른이 눈치 못 채게 입조심 잘해.
걱정하지 마. 우리가 아빠 잘 구슬리면서 좋은 말 해주면 효도한다고 생각하시겠지. 아무 의심 없으실 거야.
이놈들 대화하는 것 좀 보세요. 힘들 때 도와줬더니 배은망덕하기 짝이 없습니다. 과일까지 사들고 딸의 아파트에 도착해 초인종을 누르려던 찰나 문이 살짝 열려 있는 것을 발견했어요. 들어가도 될까 망설였는데 집에서 들려오는 대화를 들으니 아주 기가 찹니다. 저를 요양원에 보내고 제 집을 가로채려는 계획을 세우고 있었던 것입니다.
아빠 건강은 좀 어떠세요? 허리는 좀 괜찮아지셨어요?
괜찮아, 늘 그렇듯 좀 쑤실 뿐이야.
다행이네요, 아빠. 이번 주말에 저희 집에 오세요. 제가 맛있는 음식 해드릴게요.
한 달 만에 딸의 초대를 받은 저는 가슴이 따뜻해졌어요. 평소에는 바빠서 얼굴 보기 힘든 딸이었죠. 좋았습니다. 오랜만에 손녀도 볼 수 있다는 생각에 밤새 설레어 잠을 이루지 못했어요. 하지만 그날 저는 인생의 가장 큰 배신을 마주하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죠. 딸의 집으로 가기 전 병원에 들러 건강검진 결과를 받아야 했습니다. 검사 결과는 다행히 특별한 문제가 없었어요. 안도의 한숨을 쉬며 좋은 소식을 빨리 알려주고 싶어 예정보다 일찍 딸의 집으로 향했죠. 그러나 나를 요양원에 집어넣고 내 집을 뺏으려는 것을 알아챈 뒤로 조용히 발걸음을 돌려 집으로 향했습니다. 부모를 우습게 생각하고 배신하는 자식이 있으신가요? 결혼도 하고 가정도 꾸렸지만 이놈들은 생각하는 게 아직도 어린애 같습니다. 제가 어떻게 자식에게 진정한 효도의 의미를 일깨웠는지 알려드립니다. 여러분도 노후의 행복을 지키는 지혜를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저는 인천에 사는 73세 김정훈입니다. 35년간 조선소에서 일하며 손가락이 굳어가도 쉬지 않았습니다. 모든 것은 딸 미영이를 위한 것이었죠. 아내는 미영이가 5살 때 세상을 떠나고 저 혼자 딸을 키웠어요.
아빠, 나 대학 갈 수 있을까?
당연하지, 우리 딸 아빠가 꼭 보내줄게. 야간 근무에 주말 특근까지 딸의 대학 등록금을 모으기 위해 허리가 휘어질 정도로 일했습니다. 손에 굳은 살이 박히고 얼굴은 그을려도 딸의 웃는 얼굴만 보면 모든 게 보람 있었어요. 대학을 졸업한 딸이 직장을 구하고 남자친구를 만나 결혼할 때도 모든 비용을 제가 부담했죠. 신혼집 보증금까지 모두 제 퇴직금으로 마련해 주었습니다.
아빠, 정말 감사해요. 나중에 꼭 효도할게요.
그때 딸의 말이 얼마나 기뻤는지 모릅니다.
오랜만에 장롱에 있는 사진첩을 꺼내들었습니다. 딸의 대학 졸업하던 날과 결혼하던 모습들, 그리고 첫 손녀가 태어났을 때 행복했던 순간들이 가득했죠. 눈물이 사진 위로 떨어졌어요. 왜 내 자식이, 내 사위가 나를 이렇게 대하는 걸까? 밤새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머릿속에선 딸과 사위의 대화가 계속 맴돌았어요. 다음 날 아침, 무거운 마음으로 오래된 친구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여보세요, 대철인가?
어이, 자네 잘 지내고 있는가?
이대철은 제 오랜 친구였습니다. 같은 동네에서 함께 살아온 지기였죠. 은퇴 전에는 시청에서 근무했었는데 사람 보는 눈이 남달랐어요.
그래서 딸과 사위가 집을 가로채려고 한다고? 이런 세상에.
대철의 집으로 찾아가 자초지종을 설명했어요. 친구는 심각한 표정으로 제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자네 사위가 명품 좋아하고 골프 다니는 건 동네 소문이잖아.
대철이 신문을 가리키며 말했습니다.
이것 좀 봐봐. 요즘 많은 가정이 빚에 시달린다는 기사야. 특히 30대, 40대 젊은이들은 돈을 생각 없이 쓰니까 대책이 없지. 자네 사위도 비슷한 처지일 수 있어. 게다가 지난번 자네 딸이 올린 사진 봤나? 송도에 있는 유명한 식당에서 찍은 거. 그런 생활 유지하려면 돈이 많이 들 텐데.
대철의 말이 맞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최근 딸과 사위가 겉으로는 화려한 생활을 하면서도 저를 자주 찾지 않던 이유가 있었던 거죠. 제 집은 인천 만수동의 아파트로 20년 넘게 살아온 추억이 담긴 곳이에요. 게다가 현재 시세로는 3억이 넘는 값어치가 있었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을까, 대철아?
일단 증거를 모으는 게 좋겠어. 집 열쇠부터 바꾸고 딸 내외가 올 때 대화를 녹음해 두는 게 어떨까? 법적으로도 자네를 보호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봐야.
대철이 작은 녹음기를 건네며 말했어요.
이걸 사용해. 그리고 너무 섣불리 대응하지 마. 차근차근 계획을 세워보자.
집으로 돌아오는 길, 마음이 무거웠지만 한편으론 든든했습니다. 아직 저를 걱정해주는 친구가 있다는 것이 큰 위로가 되었어요. 다음 날 대철이 알려준 대로 집 열쇠를 바꿨습니다. 그리고 거실 탁자 서랍에 녹음기를 넣어두었어요. 딸에게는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행동했죠. 아빠, 이번 주말에 또 오세요. 손녀들이 할아버지 보고 싶어 해요. 딸의 갑작스러운 초대. 평소와는 다른 상냥한 목소리였습니다. 주말 딸의 집에 갔습니다. 손녀들이 반갑게 달려와 안겼어요.
할아버지, 보고 싶었어요.
잠시나마 순수한 손녀들과의 시간이 행복했습니다. 하지만 사위가 꺼낸 이야기에 그 행복이 무너졌어요.
장인어른, 요즘 건강이 안 좋으시다고 들었는데 제가 알아본 좋은 요양원이 있어요. 한번 구경하러 가보시는 건 어떨까요?
그래, 아빠 혼자 계시는 것보다 전문적인 돌봄을 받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빠 건강이 제일 중요하잖아요.
딸의 말에 가슴이 찢어지는 듯 했습니다.
하지만 애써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어요. 그래, 한번 생각해 볼게. 집에 돌아와 녹음기를 확인했습니다. 제가 화장실에 간 사이 딸과 사위가 나눈 대화가 고스란히 담겨 있었어요.
아빠가 생각보다 순순히 넘어가시네.
그래, 이번 주에 부동산에 가서 명의 이전 서류 알아봐.
녹음을 들으며 눈물이 흘렀습니다. 대철에게 전화해 녹음 내용을 알려줬어요.
정훈아, 이제 우리가 대응할 차례야. 나한테 좋은 계획이 있어.
대철의 제안은 간단했습니다. 제 재산을 지키면서도 딸 부부의 본심을 확실히 드러내게 하는 방법이었어요. 역설계 작전이라고 생각하면 돼. 그들이 원하는 걸 주는 척하면서 실제로는 진심을 밝혀내는 거지. 대철이 공증인을 소개해주며 특별한 문서를 준비하자고 했습니다. 그것은 겉으로는 증여계약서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조건부 신탁계약서였어요. 조건을 지키지 않으면 계약이 무효가 되는 거지. 이제 차근차근 계획을 실행할 차례였어요. 5. 함정 설치와 진실 유도. 일주일 후 딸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미영아, 아빠가 중요한 얘기가 있어. 이번 주말에 너희 가족이 다 같이 우리 집에 왔으면 해.
무슨 일이세요, 아빠?
나도 이제 나이가 들었으니 재산 정리를 좀 해야겠다 싶어. 집 명의도 너희에게 넘기는 게 좋을 것 같구나. 전화기 너머로 딸의 숨소리가 달라졌어요. 흥분된 목소리로 대답했죠.
정말요? 아빠 갑자기 왜 그러세요?
살다 보니 혼자 모든 걸 간직하고 있는 게 부담스럽더구나. 주말 딸 가족이 제 집에 왔습니다. 사위는 전에 없이 공손했어요.
장인어른, 도움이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말씀하세요. 제가 다 해드릴게요.
딸도 평소와 달리 정성스레 음식을 준비해 왔습니다. 손녀들은 할아버지 방에서 신나게 놀았어요.
아빠, 그동안 자주 찾아뵙지 못해서 죄송해요. 앞으로는 꼭 주말마다 와서 살펴드릴게요.
저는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리고 조심스럽게 서류 봉투를 꺼냈어요. 여기 내가 공증인과 함께 준비한 서류야. 다음 주에 다 같이 가서 절차를 밟으면 될 거야. 사위가 서류를 받아들며 얼굴에 미소가 번졌습니다. 딸도 기쁜 표정이었어요.
아빠, 정말 감사합니다. 저희가 아빠를 잘 모실게요.
그들은 서류 내용을 자세히 읽어보지도 않고 그저 기뻐했습니다. 제 마음은 아팠지만 이제 진실을 확인할 시간이 다가오고 있었어요. 미영아, 다음 주 화요일에 공증 사무실로 오렴. 딸과 사위는 그날 내내 저에게 극진했습니다. 떠나기 전 사위가 제 어깨를 토닥이며 말했어요.
장인어른, 걱정 마세요. 저희가 앞으로 장인어른을 잘 모실게요. 요양원도 좋은 데로 알아봤어요.
그들이 떠난 후 녹음기를 확인했습니다. 예상대로 그들의 본심이 담겨 있었어요. 이제 모든 준비가 끝났습니다. 다음 주 화요일 모든 진실이 드러날 것이었어요. 화요일 오후 공증 사무실에 도착했습니다.
대철이 먼저 와서 기다리고 있었어요. 공증인 김 변호사도 자리에 앉아 있었죠. 다 준비됐나?
응, 걱정 마. 오늘 자네 딸 부부가 평생 잊지 못할 교훈을 얻게 될 거야.
딸과 사위가 활짝 웃으며 들어왔습니다. 사위는 서류 가방까지 들고 왔더군요.
장인어른, 저희가 왔습니다. 오늘 모든 절차를 마무리하는 건가요?
그래, 오늘 다 마무리하자꾸나. 공증인이 테이블 위에 서류들을 펼쳤어요. 딸과 사위의 눈빛이 반짝였습니다.
자, 이제 서명하기 전에 한 가지 확인할 게 있습니다.
제가 가방에서 작은 녹음기를 꺼냈어요. 버튼을 누르자 딸과 사위의 목소리가 방 안에 울려 퍼졌습니다.
아빠가 생각보다 순순히 넘어가시네.
그래, 이번 주에 부동산에 가서 명의 이전 서류 알아봐.
응, 아빠 서명만 받으면 돼.
그리고 이어서 저번 주말에 녹음된 대화가 흘러나왔어요.
드디어 됐다. 이제 집을 팔면 대출도 다 갚을 수 있겠네.
그래, 요양원에는 다음 달부터 모셔야겠어.
빨리 보내드리자.
딸과 사위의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사위가 말을 더듬었어요.
아, 장인어른 이건.
녹음이 계속 이어졌습니다. 지난 몇 주간 그들이 나눈 대화들, 저를 요양원에 보내고 집을 팔아 돈을 챙기려던 계획들이 낱낱이 드러났어요. 이것이 정말 내 딸의 마음이냐? 내가 평생 너를 위해 살았는데. 딸이 무릎을 꿇고 울기 시작했습니다. 사위는 당황한 표정으로 서류를 확인하려 했어요. 그때 대철이 말했습니다. 그 서류는 증여계약서가 아니야. 효도 조건부 신탁계약서지. 정훈이 집은 신탁에 들어가서 효도 의무를 다하지 않으면 결코 너희 것이 될 수 없어. 저는 천천히 일어나 딸의 어깨에 손을 올렸습니다. 미영아, 아빠는 내가 돈 때문에 아빠를 이렇게 대할 줄은 정말 몰랐다. 너를 키우기 위해 내 인생을 바쳤는데 이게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이었니? 사위가 화를 내며 소리쳤어요.
이럴 수는 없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장인어른을 위해 얼마나.
대철이 차갑게 말을 잘랐습니다.
자네들이 한 일은 모두 증거로 남아있네. 몰래 집을 팔아 챙기려던 계획까지. 이런 상황에서 더 무슨 말을 하겠나?
공증인이 새로운 서류를 테이블 위에 올려놓았어요. 김정훈님의 재산 중 일부는 손녀들의 교육을 위한 신탁으로, 일부는 노인복지관에 기부하는 것으로 결정되었습니다. 그리고 자택은 계속 본인 명의로 유지됩니다. 딸이 흐느끼며 제 손을 잡았습니다.
아빠 정말 죄송해요. 저희가 큰 잘못을 했어요. 한 번만 용서해 주세요.
저는 딸의 손을 가만히 내려놓았어요. 용서는 시간이 필요하구나. 지금은 그저 실망뿐이다. 내 재산은 내가 지키고 진짜 가족으로 남을 사람만이 누릴 수 있게 했다. 딸과 사위는 그날 고개를 숙인 채 사무실을 나갔습니다. 저는 무거운 마음으로 대철과 함께 집으로 돌아왔어요. 어느 날 오후 초인종 소리가 들렸습니다.
문을 열자 큰 손녀 수민이가 서 있었어요.
할아버지 보고 싶었어요.
손녀를 품에 안았습니다. 수민이의 눈에는 눈물이 고여 있었어요.
할아버지가 그동안 얼마나 외로우셨을지 이제야 알았어요. 엄마 아빠가 잘못한 거 알고 있어요.
손녀의 말에 가슴이 아팠습니다. 어린아이가 이런 상황을 이해하고 있다니. 수민아, 괜찮아. 할아버지는 내가 보러 와줘서 정말 기쁘단다. 손녀와 함께 간단한 저녁을 먹으며 이야기를 나눴어요. 수민이가 돌아간 후 장롱 속에서 오래된 목공 도구 상자를 꺼냈습니다. 젊었을 때 취미로 배웠던 목공예. 다시 손에 잡으니 묘한 안정감이 들었어요. 첫 작품으로 작은 나무 상자를 만들었습니다. 그 안에 손녀들의 사진을 넣었어요. 시간이 흘러 6개월이 지났습니다. 저는 지역 복지관에서 목공예 강사로 활동하기 시작했어요. 나이 든 분들에게 제 기술을 가르치는 일이 보람 있었습니다. 어느 날 딸이 복지관을 찾아왔어요. 많이 야위어 있었습니다.
아빠 정말 죄송해요. 저희가 너무 큰 잘못을 했어요.
턱이 떨리는 딸을 바라보았습니다. 미영아, 아빠는 너가 아빠의 돈이 아닌 아빠 자체를 사랑해 주길 바랐단다.
알아요. 이제야 정말 알았어요. 남편도 많이 반성하고 있어요. 저희에게 한 번만 기회를 주세요.
마음이 흔들렸지만 쉽게 용서할 수는 없었습니다. 하지만 완전히 관계를 끊을 수도 없는 노릇이었어요. 시간이 필요하구나. 당장은 어렵더라도 손녀들은 언제든 볼 수 있게 해다오. 딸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1년이 지난 어느 날 대철이 저에게 물었어요.
정훈아, 후회는 없나? 딸과 완전히 화해할 생각은 없어?
후회는 없네. 그리고 화해. 시간이 해결해 줄 거라 믿어. 지금은 손녀들과의 시간이 가장 소중하니까. 딸과 사위는 천천히 변화하고 있었습니다. 이제는 돈을 바라지 않고 진심으로 제 안부를 물어오는 것 같았어요. 인생의 가장 큰 재산은 돈이 아니라 진심 어린 사랑과 존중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비록 쓰라린 배신을 경험했지만 그 과정에서 제 자신을 지키는 법도 배웠어요. 여러분, 제 이야기는 여기서 끝납니다. 노년의 자식 때문에 가슴 아파하시는 분들, 이제는 당신의 행복을 위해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자신의 인생의 주인공은 자기 자신입니다. 돈으로 살 수 없는 게 부모 자식 간의 정이라는 걸 우리 모두가 잊지 말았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